수입은, 수입은 똑같이 모아가지고 많이 냈다 해서 많이 가져가는 것이 아니에요.
예. 예.
무조건 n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구참들 불만이 많지.
아, 예.
아유, 이천만 원 내놓고 이백만 원 가져가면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도 구참들은 자비심이 있어가지고 함께 나누죠.
아. 그러니까. 근데 요즘에는 그러니까 자기 신도들이 이제 뭐 해제비를 뭐 오백만 원인지 얼마인지 주, 주면은 자기 신도들이 어차피 그 돈 다 갖다 삼 개월 동안 이제 갖다 주잖아요.
예.
그러면 그 돈 그 또 유치할 능력이 안 되는 스님들은 방부를 안 받아준다고 그러대요.
방, 방부 드리기가 쉽진 않죠.
<laughs>
왜냐하면 우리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 같은 경우는 기본을 안 내도 우리 보문사 같은 데는 삼사백을 보장을 해줘.
예.
이 사중에서 책임을 져.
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경쟁률이 지금 치열하구만요, 지금.
예. <laughs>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 나는 그렇게 생각해. 우리 같이 신도도 없고 이런 절에서도 어느 정도 보장을 하는데 큰 절에서는 더 신경을 써라.
아, 예, 예,
대중을 잘 모시고 공부로 하러 오는 스님들한테는 부담을 안 줘야 한다.
예,
지금 그런 추세로 가고 있어요.
예,
송광사나 통도사 같은데 고운사 같은 데가 해제비를 공양금을 안 내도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송광사 같은데, 어, 통도사 같은 데도 기본 이삼백은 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제, 제가 보기에는 그것도 해제비도 상한선이 있고 하한선이 있어야지 좀 공평하게 되고 부자절은 좀 가난한 절에 보내주고 해서 좀 공평하게 맞춰줘야지 어느 절만 그냥 막 푸, 푸지게 주고 어느 절은 뭐 저 끼니 때우기도 어렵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게?
음. 그래서 이제 돌아가신 정명스님이나 고우스님은 해제비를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거기서 엠부를 하기를 바랐는데, 그러니까 또 그 스님들 개성이 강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아니, 우리 절에서 우리 대중끼리 모였는데 그걸 다른 데서 뺏어가면 됩니까? 하고 안, 안 하려고 그래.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저는 그래요. 앞으로 수자들은 예, 사중에서 기본적으로 이백을 주든 삼백을 주든 딱 주고, 예, 공양 부담 없이, 공양 부담 없이 공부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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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 뭐 스-, 스님들 별로 인기 없잖아요. 요즘.
예.
옛날에 우리들 이제 선방에 다닐 때만 해도, 아니, 저 같은 경우도 뭐 보광전이나 어디 가면 한 삼천 정도 제 앞으로 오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저도 꽤 인기가 있어가지고, 예, 유치를 하려고 했잖아요, 유치를.
아, 인기 많으시네요, 진짜 스님은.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들이 가면은 해제비가 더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요즘 스님들은 옛날 스-, 요즘은 이 참선이, 수행이 선방 스님들의 전유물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세속에 살아도 선방 스님들 못지않게 애를 쓰고 용맹정진 사람이 많다.
예. 그렇죠.
선방 스님들 정신 차려야 합니다.
그럼, 그럼, 예.
스님들이 참선이 전유물이 절대 아니다.
예.
누구나 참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님들도 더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와서 예.
그렇죠.
깨달음을 실천하지 않으면 한국 불교가 미래가 없습니다.
예. 예.
공부한 만큼, 시주 물건을 받은 만큼 세상을 위해서 몇 배 포교해야 합니다.
음, 음. 예.
그렇지 않으면 미래가 없어요. 한국 불교.
예. 그러니까요.
없어요.
아, 이럴 때는 꼭 보살님들 박수를 치시던데. <laughs>
그래서 선방 스님들도 자각을 해야 합니다.
예.
제, 저도 내가 선방을 운영해 보니까 알아요.
예. 예.
왜 예전에는 스님들이 계신다면 다 자기들 먹을 거 아껴가지고 와서 대중공연을 했는데, 지금은 저기 보살님들도 뭐 하루에 여덟 시간씩, 열 시간씩 정진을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스님들 못지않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벌써, 벌써 얼굴이 딱 그 수행이 딱 오래 이게 풍겨집니다. 예, 아주, 예. 그럼 역시 그 수행하면은 벌써, 아, 그럼요.
달라져요. 달라지고 말고요.
달라지죠. 그 책에 쓰인 그 우리 지범스님 일상을 보면은 너무 일상이 빽빽하고 숨 쉴 틈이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음. 야, 어떻게 이렇게 사시나. 벌써 옷부터 벌써 이게 딱 풀대레 입은 이런 옷을 딱 입으시면은 음. 이게 벌써 여법하게 이렇게 수행자로서 안 살아갈 수가 없는데, 저는 이런 옷 입으면 김칫국물 바로 흘려가지고 이건 안 되거든요, 이거.
예, 제가, 제가 이제 작년까지는 사실은 제가 중노로 사십육 년 할 때까지는 제가 주지를 살아도 옷을 풀을 제가 했어요.
<laughs> 아,
그런데 올해 그 노보살님 한 분이, 스님도 나이도 이제 육십 대 후반이고 그러니까 자기가 스님 꼭 빨래를 해주고 있다 소원이다 하는 거예요.
예. 어허, 어. 아하.
그래 올해 이렇게 맡겼는데 이렇게 이쁘게 해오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수행하면서 빨래 풀지려고 다려가지고 탁 입고 이 맛이 있어요.
예. 어, 그렇죠.
예, 우리 저, 우리, 우리 정명 스님도 뭐 본인이 지금 풀었는데 나도 남이 해준 거 입으니까 마음은 편치 않아.
어. 예. 어.
마음은 편치 않아.
아. 어허.
그래서 자기가 손빨래 해갖고 풀을 해가지고 저희들은 뭐 사십 년 이상 예, 절에서 했기 때문에 수월하게 합니다.
어. 예. 예.
선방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 빨래를 밤 아홉 시 딱 방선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얼른 빨라가, 그, 빨아가지고 풀을 해가지고 세탁기로 돌립니다.
음.
그래가지고 딱 말렸다가 음. 새벽 두 시에 일어나가지고 그것을 다시 밟아가지고 다려가지고 세 시에 딱 그런 경우 있죠, 스님?
예.
예, 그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아홉 시에, 밤 아홉 시에 빨래 풀을 해가지고 빨래를 해가지고 새벽 세 시에 예불을 딱 입고 이런 수자들이 많아요.
야.
항상 칼라로에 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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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벌, 예,
단벌 스님, 단벌, 옛날에 단벌 신사들이 많아요. 단벌 스님들.
그, 그렇게 저희들은 살았습니다.
야. 자,
지금도 뭐 엊그제 보니까 우리 저기 수자들이 이렇게 빨래 딱 해놓으니까 보기가 좋더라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풀해가지고 말려놓으니까 보기가 좋아요.
아니, 그럼 지금 스님 하루, 이, 이, 그 하루 일과를 좀 말씀해 주세요.
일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뭐 남들도 그렇게 삽니다. 보통 스님들 일찍 자잖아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뭐 아홉 시 땡 하면 잡니다. 그러면 한 시 정도는 일어납니다.
예.
한 시 정도 일어나는데 일어나서 제 청소도 좀 하고 글도 쓰고 그 다음에 요가하고 새벽에 네 시 되면 절을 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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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시에 절 한 시간 하면 한 오백 배 하지요.
어이.
그리고 경을 또 좀 읽고, 그리고 이제 낮 되면 이제 대중과 같이 참선하고 또 물려하고 그러지.
어. 예. 예. 예.
이게 새, 하루의 일과를 새벽에 다 봐버린다.
아하.
그러니까 한 시 정도 일어나서 경도 보고 방송 공부도 쓰고 요가도 하고 또 절을 하고 그 다음에 경전을 읽고 아침 공양 같이 하고 그 이후로는 대중과 똑같이 하되 오후에는 사람을 만나잖아요.
네. 참. 예.
이게 새벽에 하루 일과를 그거 마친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생활화되고 이렇게 되니까 가능한 거예요.
야, 그러니까 예전에 탄허 스님도 그러니까 새벽에 그렇게 그 자시에, 자시에 일어나서 이제 아, 아침에 이제 그 자선하시고 새벽에 원고를 다 써버리시고 이제 이제 아침 이후에는 또 하루를 덤으로 버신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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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선했다고 그래. 있었을 때.
음. 예전에 그 비구니 스님도 승가사 그 누구, 승가사의 그 누구니 큰 스님이 그분도 꼭 그렇게 자시에 일어나 가지고 하루에 할 일을 그 해 뜨기 전에 거의 다 맞춰서 하루는 덤으로 산다.
예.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 예수님도 그랬지만은 선방의 구참들은 다 그렇게 살아요. 예.
예.
그래서 낮에는 대중과 같이 하고 또 밤에 일찍 자, 일찍 자야 일찍 일어납니다.
음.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새벽에 일어나다 보니까 어디 택시를 타고 간다든가 자선한다든가 솔직히 많이 졸아요, 앉아서.
예.
왜 그러냐면 잠을 많이 못 자니까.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수행자들이 나름대로 잠을 푹 자고 그 다음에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지만은 우리는 그 일찍부터 그렇게 습관화 돼가지고 나이가 이렇게 먹어가면서도 못 고쳐요.
예. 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러면서 글을 쓰지 않아요. 제가 또 일기를 쓰죠, 일기를.
그러니까요. 예.
예.
일찍 주무시는 분들이 삶이 다 여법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주로 나쁜 짓은 주로 밤중에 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laughs> 일찍 나쁜 짓 할 틈이 없이 일찍 주무셔야 이게 삶이 여법해집니다.
음.
스님은 아홉 시에 주무신답니다.
아홉 시에 잡니다.
아홉 시에.
예. 뭐, 아홉 시에 잡니다.
<laughs> 예. 보통 나쁜 짓은 아홉 시 이후에 합니다. <laughs>